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병이어 기적 사건이 일어난 시기는 유월절이 가까운 때입니다. 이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으로 몰려오는 시기입니다. 유월절은 오직 유대인에게만 있는 절기이며 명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들에게 양식이 필요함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이 없어서 한 어린이가 갖고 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 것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오천 명에게 넉넉하게 나누어 주셨고 먹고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로 큰 무리를 먹이시는 표적을 통해 생명의 떡이시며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무리는 표적이 의미하는 바를 깨닫지 못하고, 그러나 무리는 표적이 의미하는 바를 깨닫지 못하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아멘. 성도는 절대 다수가 지닌 오류의 위험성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미세하기는 하지만 절대 다수가 지니는 오류의 위험성을 느끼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표적이나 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가 우리에게 표적을 행하시지 않으실지라도 그를 따르고 믿는 것이 믿음의 중요한 본질입니다. 그런데 지금 무리들은 오직 예수님의 표적만을 이유와 목적으로 하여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나온 그 자체는 잘한 것이요 귀합니다. 그러나 그 나오는 이유가 믿음의 본모습과는 너무나 멀어져 있습니다. 본장 이십육 절을 보면 다수로서 이들이 생각하고 지향하고 있는 이들의 오류가 극대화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결국 이들은 예수님께서 육의 일이 아닌 영의 일에 대해 말씀하시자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절대 다수가 지향하는 것, 절대 다수가 목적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옳고 그것을 지향해야 한다는 오리에 빠지기 쉽습니다. 물론 민주시민으로 훈련된 우리는 언제든지 다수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다양한 의견의 병립이 공동체의 혼란을 가중시킬 때에 다수의 의견을 이끌어내고 거기에 따르도록 스스로를 훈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또한 다수의 의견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반하거나 혹은 억울한 소수의 희생을 전제로 하는 일이 언제나 상존하기 때문에 절대 다수를 존중하되 항상 그 위험성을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절대 다수의 의견을 존중해서 정탐 결과를 부정적으로 보고했던 열 명의 정탐꾼의 의견을 지지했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자신들의 멸망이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 곧 긍정적인 정탐 결과를 보고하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을 따라 반역에 가담한 유력한 이백오십 인의 족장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다수의 법칙을 따라 반역자들을 따랐지만 결과는 자신들의 멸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좁은 문이 아닌 넓은 문을 선택해서 멸망의 길을 걸어갑니까? 진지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서서 의롭게 생각함으로써 언제나 생명의 길을 선택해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관용의 마음이 성도들을 살게 합니다. 표적 따위나 바라고 나아오는 큰 무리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빌립을 향해 이들에게 어디서 떡을 사서 먹여야 할지를 묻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사람의 피부를 가르시고 심장을 살펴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무리들이 당신께 나오는 목적과 그리고 결국은 이들이 떠나고 말 것을 예수님이 모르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어쩌면 이들은 정작 자신들의 마음을 몰라도 예수님은 이들의 마음을 꿰뚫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는 정죄보다는 관용하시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정죄하고 단죄하고 심판하기보다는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기다리시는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고 하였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 관용과 긍휼의 정신에 관한 한 예수님은 처음부터 사역 마지막 때까지 조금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해 원망의 마음을 가지게 된 줄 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용납하셨기 때문이라고 증거합니다. 왜 탕자의 형이 돌아온 동생 앞에서 아버지께 대한 원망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그는 아버지의 관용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창녀와 함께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버린 그 아들을 정죄하고 미워하기보다 불쌍히 여기고 귀하게 여긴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관용의 마음은 오늘날 우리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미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이러한 관용의 마음을 가지지 않으셨다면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남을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까? 심히 죄악되고 부패한 것이 무엇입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라고 예레미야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우리를 외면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실패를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시며 등을 두드려 위로해 주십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한 예수님의 관용의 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관용의 마음을 우리 안에 품어 우리의 이웃을 향해 정죄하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감싸주어야 합니다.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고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황당한 일을 요구하실 때 거기에 담긴 은혜를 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어디서 떡을 사서 무리들로 먹게 하겠느냐고 물으신 것이 빌립, 빌립을 시험하기 위해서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 질문을 던지셨을 때에 빌립의 마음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제자들에게 돈이 없다는 것은 누구보다 주님 자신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처럼 다소 황당하게 들리는 말씀은 빌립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러한 사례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백세나 되어 낳은 아들, 낳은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종 엘리야로부터 마지막 남은 지극히 소량의 기름과 가루로 떡을 만들어 바치라는 명령을 들었습니다. 아람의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로부터 자기네 아마나와 바르발 강보다도 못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실로암으로 보냄을 받은 소경은 침으로 이겨진 진흙을 바른 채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명령들은 어느 것 하나 그대로 순종하기에는 너무나도 황당한 명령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같이 거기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사람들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왜 이 질문을 하셨습니까? 주님 어떻게 하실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을 먹이실 놀라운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인간의 차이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갈대아 술사들에게 한 요구를 보십시오. 자기의 꿈을 해몽하라고 하면서 꿈마저 이야기하라는 참으로 어이없고 황당한 요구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 한 명도 남김없이 다 죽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의 권위를 내세워 사람을 골탕 먹이고 괴롭히는 악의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때로 깊은 은혜를 주시기 전에 우리에게 참으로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하기 어려운 요구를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하나의 교육 과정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알지 못했던 사실에 대해 깨닫게 됩니다. 본문에서도 보면 이 과정을 통해 빌립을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였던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으로부터 참으로 받아들이기 난망하고 곤란한 요구에 접할 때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짜증을 내고 원망을 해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보다 진지하고 성실한 응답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난망한 요구를 통해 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고찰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깨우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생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친히 이루어 주사 놀라운 은혜를 얻게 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능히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고기를 나누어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오병이어는 지극히 적은 것이었습니다. 한 소년의 한 끼 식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으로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것으로 무려 이만 명은 족히 되었을 사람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겠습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창조주와 전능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비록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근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병이어는 지극히 적은 것이었지만 그것으로도 이만 명의 무리를 얼마든지 먹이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만일 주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원하는 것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하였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하였습니다. 즉 믿음으로 구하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분명한 약속이 있는데도 믿음이 없으면 구하지 않으므로 받아 누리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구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 있는데도 믿음이 없어서 구하지 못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늘 낙심의 좌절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의 소원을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벳새다 광야의 이적이 우리 가운데서도 일어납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만이 성도의 살 길입니다. 당시 군중들은 광야에서 떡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신명기에 예언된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이해했습니다. 즉 예수님을 모세가 예언한 메시아로 인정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이해가 얼마나 날카롭고 정확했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들은 먹을 것만 얻기 위해 모여든 우매한 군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성경적 배경에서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은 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 자신들의 뜻을 관철하려 했다는 데에 있습니다. 모세가 자기와 같은 선지자의 출현을 예고하면서 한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무엇을 말해줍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해서 모세와 같은 일을 강요하는 데에 모세 예언의 강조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와 같이 자기들을 로마 제국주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달라고 요구하는 데에 모세의 예언의 핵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말의 핵심은 장차 메시아가 자신과 같은 선지자로서 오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기에게 했듯이 불순종하지 말고 그때는 순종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광야에서 죽어갔습니까? 그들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까?
모세가 실수해서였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말을 지긋지긋하게 듣지 않은 목이 곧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만큼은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에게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겸손히 듣는 겸양과 순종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향해 나오는 큰 무리의 백성들을 위해 양식을 걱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이 모습만 본다면 대중적 인기 영합을 위해 대중의 구미를 맞추는 현대의 여느 정치 지도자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취하신 행동을 보면 예수님은 이들과는 완전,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백성들이 예수님의 진면목을 알아보고 왕으로 삼으려 했을 때에 예수님은 이것을 단호히 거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는 세상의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대중적 인기에 영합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의 봉사가 대중의 칭찬과 인기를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봉사는 할지언정 영광과 칭찬은 성도의 몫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만일 성도가 이것을 차지하려는 유혹을 물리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영광의 도적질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우리가 중간에서 가로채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다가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범죄만을 짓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무슨 일을 하든 인간의 영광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